알려주는 방송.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의 장민정입니다. 한파는 한풀 꺾였습니다. 하지만 길 곳곳이 미끄러운데요. 이 도로 살얼음이나 빙판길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런 데서 자칫 넘어지시거나 미끄러지셨을 때 무릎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작은 부상이라고 해서 방치했다가는요, 나중에 큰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꼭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령층일수록 이 쪼그리고 앉거나 또 책상 다리를 하는 등 이 관절에 무리를 주는 동작은 안 좋다고 하니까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무릎 어깨 관절의 회복을 돕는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방송 준비했고요. 저희 무료 전화통화 활짝 열어놓고 여러분들의 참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여하면 되는지 시청자 참여 방법부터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관절 건강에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셔보겠습니다. 이 마냥 이쁜 우리 맘의 양쌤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아, 예, 아주 잘 보냈습니다.
<laughs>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덕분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양혁재입니다. 우리 마냥 이쁜 우리 마음 시청해주시는 애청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정형외과 전문의로서 우리 평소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평소에 나 여기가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무릎이 아픈데 요거에 대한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 오늘 전화 상담 주신다고 하면은 최대한 그 고민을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든든합니다. 많은 어머님, 아버님께서 우리 양혁재 원장님을 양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던데요. 무릎과 관련해서 또 어깨와 관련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 아래 나가고 있는 부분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 눈이 와서 길이 많이 얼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빙판길에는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이 더 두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이 무릎이 안 좋으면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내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치료법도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철 이런 겨울철에 넘어지시거나 다쳐서 병원에 내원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근데 초기에 이제 관리를 잘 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덜 다치는데 이 관절염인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비교적 보존적 치료로 해서 간단한 약물 치료나 운동 치료나 적절한 약물 치료, 주사 치료를 좋아지게 할 수가 있는데 관절염이 이제 초기에서 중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때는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동네에서 연골 주사나 약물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호전이 안 되는 이런 경우는 조금 중기 이상으로 넘어갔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오.
이럴 때 좀 더 적극적인 줄기세포 이식 수술이나 자가골수 줄기세포 이식 주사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증식을 유도하는 재생주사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잘 적절하게 치료한다고 하면 다음에 올 수 있는 수술까지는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를 어쩔 수 없이 또 더 늦추고 늦추다가 병원 가는 걸 미루다 보면은 결국은 수술 쪽으로 가게 되는데 수술도 너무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공관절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밖에도 자기 무릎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줄기세포 이식 수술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것들을 결정할 때는 쉽게 결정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릎이 좀 내 통증이 심상치 않다고 느끼셨을 때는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무릎 못지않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관절이 어깨 관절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어깨 같은 경우도 무릎처럼 단계별 치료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깨는 말 그대로 우리가 초기에는 약간 좀 뻐근하고 아침에 자고 날 때 불편하다. 근데 또 이게 조금 더 시간이 지났더니 계속 아프고 자다가 깰 정도로 통증이 있다. 이러면 조금 이제 우리가 초기 단계를 넘어선 중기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 자다가도 약간 좀 찌부둥하거나 어떤 무거운 물건을 힘쓰거나 들려고 할 때 통증이 반복적으로 계속 있다고 하면은 요건 조금 더 적극적인 주사 치료나 이런 걸 고려해야 됩니다. 어깨의 대부분의 질환의 한 10명 중 7, 8명은 대부분 이런 비수술적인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로 호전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덥석 뭐 병원을 갔더니 뭐 수술하라고 해서 수술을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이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아주 드물게 이제 10명 중에 한 두세 명꼴로는 아주 심한 회전근개의 파열이나 염증이 너무 심해서 이런 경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술을 하게 되지만 수술도 요즘에는 관절경으로 해서 아주 간단하게 염증만 제거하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통증도 2, 3일이면 빨리 회복이 되고 한 3개월 안에 많은 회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무릎도 그렇고요, 어깨도 그렇고요. 가장 대표적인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이 주사 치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증식 주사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건 어떤 치료 방법일까요?
네, 모든 관절은 인대라는 조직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대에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우리가 증식 주사는 말 그대로 다른 말로는 인대 강화 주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손상된 인대에다가 직접적으로 주사를 주입하게 되면 이 주사가 고농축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서 삼투압 작용으로 해서 일시적으로 며칠간은 이 삼투압 작용으로 염증 반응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통증이 조금 더 있다가 너 왜 더 아프지? 라고 하는 이런 기간을 거친 다음에 우리가 인체의 면역 반응이 활성화되면서 이제 세포가 성장인자가 활성화돼서 결국은 새로운 조직이 재생되면서 이제 점점 좋아진다. 통증이 없어지고 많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좋아지게 만드는 치료 과정입니다.
네, 보통 무릎 안 좋으시면 연골 주사부터 많이들 맞아보시는데 연골 주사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주사라면은 이제 증식 주사 같은 경우에는 재생을 촉진하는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연골 주사처럼 여러 차례 맞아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치료 간격은 어떨까요?
네, 보통 우리가 증식주사는 한 번에 재생되면 참 좋지만 반복적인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고 너무 자주 매일마다 맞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우리 증식주사를 맞고 나서는 우리가 염증 반응이 생겼다가 증식기를 거쳐서 재배열 단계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최소 2주에서 4주, 보통 한 4주 간격으로 맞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통 한 4회에서 5회 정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점점점 몸이 회복되는 것을 느껴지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치료를 받아봤는데 효과가 없더라 하시는 분들께서는 또 아무래도 새로운 치료법에 관심이 가실 것 같은데 그래서 새로운 치료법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치료술이라는 좀 이름은 복잡한 것 같은데 원리도 복잡할까요? 어떤 치료법입니까?
말은 좀 어렵긴 합니다. 자가혈소판 풍부혈장 치료술. 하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 몸에는 어디든 찢어지거나 손상이 되면은 우리가 딱지가 생기면서 우리가 혈소판이 응집되면서 딱지가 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가 적당한 딱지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제 재생이 이루어지면서 안 아파하게 됐는데요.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혈소판에는 우리가 풍부한 혈소판이 풍부한 양을 우리가 피를 통해서 뽑게 돼가지고 그 풍부한 혈소판 풍부한 양을 손상된 조직에 집중적으로 넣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손상된 조직이 빨리 아물게 유도를 해주게 되는데요. 그거를 농축시켜서 키트에 넣어가지고 원심분리해서 손상된 조직에 넣기 때문에 본인 거를 넣어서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고요. 또 그 재생 과정을 훨씬 더 단기간 안에 빨리 재생을 유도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만성적인 통증이나 재생이 잘 안 돼서 통증을 심하게 유발했던 관절의 통증을 획기적으로 통증을 가라앉힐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내 혈소판을 그 문제 부위에 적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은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질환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적응증에는 여러 가지 뭐 관절염이나 아킬레스 건염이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아직 검증이 돼서 이제 허가된 범위로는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라고 해서 이 팔꿈치 쪽에 힘줄 염증이나 회전근개 질환으로 인해서 수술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자가혈소판 풍부 혈장 치료술을 수술하면서 주사 주입을 통해서 힘줄의 재생을 촉진시키는 쪽으로만 우리나라에서는 허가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요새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네, 어깨, 뭐 무릎, 발목 쪽에 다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장점이 있는 치료법이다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네네. 네네. 가장 큰 장점은 자가혈소판은 우리가 본인의 그 혈액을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거부 반응이나 알러지 반응이 거의 없고, 그다음에 일단은 3회 정도의 시술로서 확실하게 좋은 효과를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초음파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정밀하게 손상된 부위에다가 주사로 주입하게 되니까 어떤 최종적으로 재생을 그리고 힘줄의 재생을 유도해서 우리가 스테로이드 주사는 통증만 억제하는 것이지 재생이 되는 건 아닌데 이 PRP라는 주사를 통해서는 힘줄 재생까지도 유도해 볼 수 있어서 근본적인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단순히 통증 억제가 아니라 염증과 확실하게 통증의 호전을 한 88% 정도 개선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자가혈소판 풍부 혈장 치료술 또 치료 효과는 얼마나 되는지 치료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 중에 저희가 30대 남성분의 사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분이 현역 운동선수셨다 그래요.
네네네. 운동을 워낙 이제 적극적으로 하면서 무거운 걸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보통 30대에서 어깨가 힘줄에 파열되거나 이런 경우는 아주 아주 드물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한 어깨 통증을 해서 내원했습니다. 그래서 검사를 왼쪽 사진을 봤더니 MRI를 찍었는데 안쪽에 피가 심하게 고여 있고 그리고 그 힘줄이 약간 부분적으로 찢어져서 거의 파열이 되기 바로 직전 단계까지 진행이 됐던, 그래서 아주 심한 회전근개 파열이 의심됐던 환자분 중에 한 분인데 나이가 젊고 또 본인의 그 젊은 남자일수록 또 재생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자가혈소판 풍부 혈장 치료술을 시행했고 결과적으로는 오른쪽 사진처럼 힘줄의 재생과 함께 피가 난 것도 다 가라앉고 통증도 많이 호전되었던 좋은 케이스 중에 한 분입니다.
네, 이렇게 PRP 치료술 치료 사례까지 저희가 확인해 봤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지금 문의 전화가 많이 걸려오고 있습니다. 빙판길이 두려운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고민 전화 받아볼 텐데 그 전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